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오늘은 저희 어머니께서 겪으신 핸드폰 매장 에피소드를 통해 이러한 케이스도 있다는 사실을 아셨으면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반적으로 핸드폰 매장에서 당하는 대표적인 케이스는 매장에서 새로 개통하거나 기기 변경 등을 하면서 불법 보조금, 과한 요금제 유도 등의 케이스가 있고 실제로 뉴스로도 많이 언급되는 이야기들이죠. 하지만 이런 게 아닌 걸로도 문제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 우선 먼저 해당 일이 벌어지게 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저희 어머니께서 평소 일을 하시면서 핸드폰으로 온 문자나 전화, 카톡 등의 확인이 불편하다고 하시면서 당시 제가 갤럭시 워치를 사용하는 걸 보고 비슷한 상품을 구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샤오미 어메이즈핏 지티에스 투 미니 제품을 구매해서 명절날 가지고 내려가 쓰실 수 있게 세팅을 해드렸죠. 이후 한동안 문제없이 잘 쓰셨는데 실수로 스마트워치 관련 앱을 삭제하시는 바람에 사용이 어려워졌습니다. 이 때문에 근처 핸드폰 매장에 가서 도와달라고 요청을 드렸다고 하는데, 핸드폰 매장에서는 갑자기 월 사천 얼마짜리 돈을 내야 한다는 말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전에 제가 세팅했을 때부터 별도 사용료도 없고 잘만 써오셨기 때문에 뭔가 이상함을 느끼셔서 그냥 매장을 나오셨다고 하네요. 이 매장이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우선 어메이즈핏을 사용하기 위한 어플 설치 및 세팅을 하는데 무슨 돈을 내야 하는 일이 있는가입니다. 해당 기기는 제비라는 어플을 사용하여 연결 및 세팅을 하게 되는데, 당연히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하며 이용에 관하여 별도 비용 지불이 없습니다. 해당 어플을 몰라서 혹시나 다른 유료 어플을 알려줬다고 생각할 수도 없는 게, 당시에 어메이즈핏의 매뉴얼을 가져가서 보여주고 도와달라고 하셨다고 하네요. 당연히 매뉴얼에는 해당 어플을 설치해서 세팅하는 법이 나와 있으며 해당 어플 다운을 위한 큐알코드까지 친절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직접 하셨으면 됐긴 했지만 어머니가 직접 하시기에는 이 매뉴얼의 글자가 작아서 알아보기 힘드셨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매장 사람들이 그렇게 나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는 부분에서 매뉴얼을 봤을 때 왜 저런 안내를 하셨는지 의문이 드네요. 실제로 이후에 제가 본가에 내려가서 바로 앱을 재설치하고 원하시는 세팅을 금방 잡아드렸는데, 도대체 어디서 비용이 필요하며 그것도 월 정액 같은 걸 요구했는지 의문이 드네요. 모든 핸드폰 매장이 허위 정보를 주거나 사기를 치는 건 아니지만 잘 모르시는 어르신들을 상대로 사건이 발생하는 기사가 종종 나오는 게 현실이며, 일반적인 요금제를 비롯한 개통때가 아닌 상황에도 이런 식으로 대응하는 케이스도 존재했다는 것이 좀 황당스럽긴 했습니다. 혹시나 부모님께서 핸드폰 매장에다 뭔가를 물어보시거나 도움을 필요로 하실 때에는 어느 정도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만 저는 관련 업계 사람들 모두를 싸잡아서 비난하고자 하는 의도가 아니라 일부 사람들이 이런 케이스의 사례도 있다라는 점을 공유하고 싶었을 뿐이니 오해하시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